오늘은 축복은 팩트다, 축복은 팩트다라는 제목 가지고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2018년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반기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래서 6개월을 결산을 하고 남은 6개월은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될까 고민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원효대사 이야기 다 아시죠? 원효대사. 원효대사가 신라시대 때 불교에 대해서 더 공부하려고 당나라로 수도하러 그때 옷을 좋아하는 대사 누구죠?
의상대사.
의상대사가 있습니다. <laughs> 옷을 좋아하는 대사 의상대사하고 둘이 짝을 지어가지고 당나라로 가다가 이제 밤이 어두워가지고 잘 데가 없는데 어느 움막 같은 데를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 들어가서 이제 잠을 잤는데 잠들어서 밤에 보니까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 이제 이렇게 손에 잡히는 무슨 바가지에 보니까 물이 있어서 마셨다는 거 아니에요? 너무 달고 맛있는 물을 마셨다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거기가 무덤을 도굴해 갔던 무덤 속에서 자고 있었다는 거죠. 그 무덤에서 자고 있었는데 그 무덤 자기가 먹었던 해골 바가지를 본 거예요. 그걸 보고 막 오바이트를 했겠죠. 그러더니 원효대사가 깨달았다는 겁니다. 아, 이게 사람의 삶의 행복은, 그러니까 고난은 다 생각하기 나름이구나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답니다. 그래서 원효대사는 당나라에 가지 않고 다시 돌아와서 대중불교를 전파했다고 합니다. 제가 무슨 교회에서 이렇게 불교 중 얘기를 하느냐, 우리 교회에도 이런 생각이 많이 자리 잡고 있다는 건데 저는 좀 반대하는 입장이라서 교회에서 많은 분들이 간증을 할 때 자기가 가난에 처하고 사업에 망하고 병들었는데 아, 그게 축복이었어요 라고 간증한 걸 볼 때 저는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솔직히. 왜냐면 그게 축복이면 난 얼마나 힘들게 많은 축복을 고난 속에서 받아야 되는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이제 상대주의적인 사고인데 내가 만약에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지금 주어진 고통이 있다면 그게 과연 축복일까 아니면 저주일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무지막지한 말씀이 나옵니다. 저는 제일 먼저 떠올랐던 게 30절 말씀에 내가 여자와 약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그 여자와 같이 동침할 것이요. 하나님이 이런 식으로 우리를 저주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무서웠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이 놋 같대요. 여러분들 놋, 옛날에 놋 세숫대야가 있었습니다. 옛날에는. 그 놋 세숫대야 엄청 무거웠고 땅이 철과 같다고 그랬습니다. 땅이 철이면 얼마나 누우면 딱딱하고 춥지 않겠습니까? 그 정도로 우리를 힘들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은 앞에 14절까지 오늘 말씀해 하셨듯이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하시길 원하시지 저주하시길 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옥한흠 목사님께서, 사랑의 교회 옥한흠 목사님께서 이제 전도돼 가지고 온 성도들을 이제 다 분석을 해봤대요. 근데 다 보니까 우리나라 한 90 몇 프로 거의 다 한 번 교회는 다 나왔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교회를 중단하고 떠났던 사람들의 공통점을 가만히 봤더니 성경 일독한 사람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신약 성경도 읽어 아는 사람들이 보니까 교회에 왔다가 다시 떠났다는 거예요. 일리 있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제가 성경 일독을 해보니까 하나님이요, 팩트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팩트라는 겁니다. 뭐냐면은요, 우리는 자꾸 관념적으로 생각으로 아, 이거는 하나님 주신 축복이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늘 내가 지각을 했는데 하나님이 나를 봐주셨어. 상사를 마음이 움직여서 상사도 나보다 더 늦게 왔어. 그런 마음 가질 수도 있고, 아, 내가 벌금 300 받을 거 100 받았어. 그런 마음으로 가는 게 그런 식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생각하는 거. 그리고 내가 정말 내 잘못인데 고난 받는데 그 고난이 하나님 그 고난 속에서 저를 이기셨습니다. 그렇게 간증한 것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을 정확히 읽어보면요, 하나님은 살아있는 복, 아브라함의 복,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주었던 어마어마한 복. 여러분들 그 복이 얼마나 큰지 여러분들은 잘 알지 못할 텐데요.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떠나가지고 뭐 말, 양 그걸 형 에서한테 주려고 마음먹었던 게 400마리, 300마리, 500마리 뭐 어마어마합니다. 줄 지으려면 끝도 안 보일 정도로 형한테 주는 거예요. 그만큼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야곱이. 그러니까 우리도, 저는 이제 오늘 제 나름대로는 욕심인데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께 실제적인 복을 받았으면 좋겠다는 제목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는 겁니다. 청종. 청종이 뭐예요? 들을 청자하고 순종할 종자. 청종, 하나님 말씀 듣는 거예요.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하나님 성경을 우리가 한번 마음 먹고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쭉 일독해보면 하나님 어떤 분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구체적인 분이고 현실적인 분이고 실질적인 분입니다. 유진 피터슨이 쓴 책 중에 현실의 다윗, 현실의 뿌리박은 영성이라는 책이 있잖아요. 여러분. 기독교 명저인데 그 책에 보면은요, 다윗은 어떻다는 거예요. 시편 23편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우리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데 이긴다는 거예요. 이겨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고난이 없다는 게 아니라요. 고난이 있지만 그 고난을 능히 이겨낼 수 있다는 현실을 거부하지 않는 그런 다윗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는 게 오늘 계속 너희들이 내 말을 듣고 복종하고 따르고 행하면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복을 주리라 얘기하는데 우리가 후반기에 이러자는 겁니다. 정말 쉬운 얘기인데요. 하나님 말씀에 듣고 순종하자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듣는 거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거. 근데 사실은 이 순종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순종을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내 속에는 두 영이, 육신의 영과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항상 싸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순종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따가 부를 찬양했지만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하나님의 순종을 따라야 됩니다. 근데 그 첩경이 뭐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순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힘을 주시지만, 성령 힘을 주시지만 작은 순종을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작은 대가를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과부의 두 렙돈이에요. 작은 순종. 여러분들 그 작은 순종이 우리한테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순종하는 모습, 작은 순종을 하면은 그게 점점, 점점, 점점 큰 순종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 한 달란트 받은 종을 예수님께서 그렇게 저주했습니까? 바로 그 작은 순종이 없었기 때문에 그 한 달란트까지 빼앗겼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이러는데요. 내가 축복하는 사람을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을 저주하겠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우리 최창호 선생님을 축복하면은 최창호 선생님 하나님 축복해주고, 최창호 넌 죽을 줄 알아 그러면 최창호 죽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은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가고자 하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나는 바로 축복의 통로라는 거예요. 오늘 찬양 불렀듯이 야곱의 축복처럼 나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 편이기 때문에 내가 축복하는 사람 축복해주고 나를 저주하는 사람 저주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멋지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작은 순종만 있으면. 근데 그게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들 작은 부분만 나타내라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의식적인 훈련을 해야 됩니다. 이거에 대해서. 의식적인 훈련, 어떤 훈련이냐면은요. 여러분 우리 한충만 선생님이나 박정기 선생님이나 제가 악기 배우려고 하면 항상 얘기했던 게 메트로놈을 틀고 연습을 하라 그래요. 메트로놈을 틀고. 그게 뭐죠? 박자에 맞춰서 계속 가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천천히 하고 싶으면 천천히 하고, 빨리 하고 싶으면 빨리. 그렇게 하면 아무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어떤 규정과 룰 속에서 내가 거기에 녹아 들어가야 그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악기 연주할 때 합주하면 왜 실력이 금방 늘까요? 그 정해진 규정과 룰과 박자에서 다른 사람과 내가 맞춰가야 되기 때문에 내 실력이 금방 느는 거예요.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기 위해서 의식적인 훈련이 필요합니다. 자, 이게 하나님, 이게 뭐냐면요. 그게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이에요. 의식적인 훈련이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입니다. 정말 힘들어요. 기도하기 싫어요. 그럴 때 있죠. 하나님 정말 제발 좀 그만 좀 하십시오. 너무 힘듭니다. 저도 고초당할 때 한 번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또 그래요. 또 그래요. 한 4번을 계속 저한테 힘들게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물론 제 잘못 때문에 고초를 당했죠. 그럴 때 저희 소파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하나님께 이랬어요. 하나님 좀 그만 좀 하십시오. 하나님 의식하는 삶. 여러분 정말 기도 안 되면은요, 찬송 부르세요. 찬양 부르세요. 찬양 부르면 의식적으로, 그리고 그 가사를 새겨보세요. 내 마음속에 들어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이 곧 기도가 되고요. 우리 그 기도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도구가 됩니다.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분당 우리 교회가 우스갯소리로 분당 우리 교회가 부흥한 이유가 뭘까요? 우리나라에 7만 개의 교회가 있답니다. 7만 개. 교회가 7만 개가 있는데 모든 교회에서 우리 교회 부흥하게 해달라고 기도해가지고 분당 우리 교회가 부흥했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교회 부흥하게 해달라 하지 말고 오직 예수님의 교회만 부흥하게 해달라고 우리는 그렇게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의식적으로 하나님 의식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 순종하는 삶, 그게 오늘 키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요, 순종이 쉽지 않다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타락할 만한 옵션이 많습니까? 이겨낼 힘이 우리한테 과연 있을까요? 우리는 해낼 수 없습니다. 여러분, 구약에 나와 있는 많은 율법과 계명들 지키려고 그러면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건 너희 작은 순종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오늘 과부의 둘에 것 같은 순종, 그리고 나아만 장군같이 요단강에 발을 집어넣는 그 순종, 모세와 같이 홍해가 갈라질 때 지팡이를 던지고 발을 먼저 내딛는 순종, 그거 할 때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길을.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힘입니다.
다시 축복의 문제로 돌아오겠습니다. 축복은 은혜입니다. 바로 내가 한 것 이상. 여러분, 내가 열심히 노력했어요. 노력한 만큼의 돈을 벌었어요. 내 일당이, 내 월급이 500만 원이에요. 그래서 나 500만 원 열심히 일해서 벌었어요. 그건 축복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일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5천만 원을 주셨어요. 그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축복은 그거예요. 내가 열심히 해서 받은 거는요, 산수예요, 산수. 우리가 축복을 구하자고요. 오늘 후반기에는 내가 오늘 밭에 소산이 넘쳐날 것이며 내가 거두지 않은, 뿌리지 않은 씨앗을 거둘 것이며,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이렇게 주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자녀가 나가서 우두머리가 될 것이고, 여러분 이런 축복을 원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런 걸 원하시는데 우리는 막고 있어요. 에휴, 내가 노력 안 해서 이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노력한 것 이상의 복을 구하자고요. 우리도. 우리가요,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 성경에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거라고, 아브라함한테. 여러분, 우리 이제 산수하지 말자는 거예요. Give and take 하지 말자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30배, 60배, 100배의 축복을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100배의 축복을 놓고 기도합니다. 여러분들 위해서도 제가 교회 이제 개척해가지고 한 달여 동안 제 기도가 바뀐 게 있습니다. 저는 맨날 저의 문제, 저희 가족의 문제, 제 직장의 문제를 놓고 기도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 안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늘 기도, 매일 기도합니다. 매일 기도하는데 어떤 제목과 지금 축복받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축복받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우리 하나님께 작은 순종만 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놀라운 축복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남은 6개월, 이제 우리 12월 달에는 이런 고백 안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저를 힘들게 만드시고 하나님이 나를 고통스럽게 만드셔서 알고 봤더니 이게 저를 깨우치시기 위한 축복입니다. 이렇게 기도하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이 오늘 축복해 주셔서 여러분 이 팩트를 보십시오. 내가 이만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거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게 되었습니다. 사람들 섬기게 되었습니다. 사람을 살리게 되었습니다. 내 직장을 살리게 되었습니다. 이런 축복의 고백이 있길, 여러분 그런 6개월이 되길 오늘 한 해를 딱 중간에서 그런 마음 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